벌써 11시 반이 되가네. 오늘 코도님 생일을 축하해 드리고 왔습니다. 혼자서 놀다 보니까 그냥 이 시간이 됐는데, 그냥 자기엔 좀 그래서 돌려놓고 자려고. 뭐야? 저거... 아아, 아, 주민마을이구나. 깜짝이야. 내 집! 내집 근처에 누가 뭐 지은 줄 알았네. 깜짝이야. 깜짝이야. 밤밤밤 가 끊겨버리기 자 우선 자동 낚시를 하려면은 낚시대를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낚시대 제로가 있던가? 근데 없으면 뭐 만들면 되긴 하는데 음 그럼 우선은 뭐를 해야 되냐? 밤이 되면은 거미를 잡아서 거미줄을 만들고 그리고 그 사이에 낚시터를 하나 만들어야 돼. 낚시터 만드는 건 간단한데 문제는 포퍼랑 창고를 만들어야 되거든요. 왜냐하면은 자동 낚시가 아침까지 이어진단 말이야. 아침까지 이어지면은 템이 쌓일 수밖에 없어요. 아이템이 쌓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거를 좀 대처를 해야 한다. 어, 상자 만들면 호퍼가 하나 생기죠. 자 그럼 무엇을 할 거냐? 음... 낚시터를 지킨 지어야 되는데 일단 서버에 저 혼자밖에 없거든요. 지금 이 기회야. 이번뭐 천천히 완성하는걸로 하고 낚시하기 좋으려면 비디오 설정에서 랜더청크 거리를 최대한 늘 최대한 늘렸지만 거기서 거기였다 임시 낚시터는 여기가 좋을 것 같아요 이 작업을 하는 이유는 몬스터한테 안 죽기 위해서 자고 일어났는데 몬스터한테 죽어 있어봐. 자, 여러분들은 개꿀잼이지만 나는 아니다. 나는 불난해지. 자 일단 이게 기본 틀이고요. 여기에다가 포퍼랑 창고를 깔 거예요. 창고를 두개 만들어 봅시다. 나 창고 만들 재료도 그냥 다 써버린 것 같은데? 아니 다잘랑나무가 있다. 우와 잘랑나무가 있었네요. 빵도 좀 먹어주면 사자. 빵 오늘 저녁 족발 먹었음. 개꿀맛! 개꿀맛! 어? 어? 자 하고? 상자 두개 만들고 자 아이템이 자동으로 요겨가게할 거예요 임시니까 흙으로 줄까 아 흙으로 주면 너무 멋이 없는데 가장나무 그대로 가자 그대로 문을 을 거니까 이렇게 하고요. 근데 이것도 조심을 해야 될 게, 몬스터가 이렇게 돌아서 올 수도 있어요. 아, 참 걱정할게, 많이 있다. 이 지붕은 좀 기갈라게. 어주는 게 인지 상정이니까. 네스. 깃발 나죠? 깨깔 나지. 자, 깃깔 나게 했으면은 문. 아, 문닫는게 있었다. 됐다. 문을 잘아어 음, 나무로 할게. 횃불을 좀 박아야 돼. 몬스터를 좀 박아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재료가 한참 모자르긴 하거든요. 일단 햇불을요 주변부터 천니 이제 내 주변에 몬스터가 생길 확률이 줄었다. 몬스터 생길 확률이 줄었으니까. 꼬꼬꼬. 설정하는 라이스 티좀 누르고 있었어요. 일단은 인 게임에서 밤이 되려면 좀먼거같아좀먼거 같으니까 나무를 캐러 갑시다. 나무가 뭐 이렇게 없냐? 저기 에좀 있다. 안 돼, 다세 개수야. 케이가 귀찮아. 애기가 귀찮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네모 어쩌겠어요 캐긴 캐야지 어 그새 자랐다 그새 음, 자랐군요 나이임면 아무도 세계수를 자르면 엘프 인증이줍니까 했는데 결국엔 안 자랐어 네모스는 엘프가 아니었습니다 뻘뻘 자, 이러면 또 뭐가 문제냐? 뭐가 없게요? 아, 정답은 돌이 없습니다. 돌도 캐야 된다. 이게 마인크래프트의 시작과 끝은 결국 나무와 돌에서 시작돼가지고 우리는 나무와 돌의 노예가될 수밖에 없다. 돌을 어디서 캘까요 아, 생각해볼까다. 그것도 안 만들었네. 그 광맥, 탈꽃. 근데 여기가 괜찮다. 어 거미다. 어 마침 거미도 있다. <laughs> 거미 잡으면 될것 같은데 어디 갔니? 어 거미가 떨어져 뒤졌는데요? 어에나 스켈레톤이네. 없던 어, 일로 하지 않을래. 덤프. 아이, 결국엔 해야 되네. 맞다, 자동 낚시 장점이 또 있어요. 그만큼 이제 주변에 있는 작물들이 사람이 있으니까 자라요. 개골, 개골, 도약도를 요거밖에 안 켜오긴 했는데, 어, 뭐 이걸로 만족합시다. 나돌돌기만들라 했었지. 어 그사나 또 자랐네. 그새 하나 또 자랐어. 싹다 반자 해주고. 안전빵을 위해서 확장하러 갑시다. 아 이러면 근데 풍경이 멋이 없긴 하겠다. 몰라. 풍경이고 나발이고 나 화면이. <laughs> 안 돼. 자동 낚시 또 단점이 있어요. 생각을 해보니까. 야 수선 낚싯대가 없어서 그냥 자고 일어났는데 아낚싯대다 썼네? 했을 수도 있어 n 걸 생각 못했네 u s 생각 못했네 어쩌다 그런 실수를 t m 으 t t e n n e What is not Mottenne? What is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는 거에요. 지금 이 직거래 안 했으면 벌써 좀비 소리 들리잖아. 안 된다고 요 정도로 아때가 해주고 거미 거미를 찾으러 갑시다. 이제 슬슬 몬써 젠될 시간이 된것 같아 거미야 거미야 오 뭐야 이거 어 거미다 바로 옆에서 젠됐죠? 칠한개 얻었어요 하나 더 필요해 창고에 있던가? 주선 온게 있던가? 아, 아예 없네. 아예 잊지 않았네. 거미야, 어디니 거미야? 넌 닭이고 아 주변을 뺑뺑이 돌 수밖에 없는데 이거 호영이에요 저기도 젠 되고 있는데 좀비랑 스켈레톤만 있네 야 무력센서 켜졌나 보다 거미를 찾으려니까 거미가 생성이 안 된다 그가다지 한번 갔다 와야겠다 도르도르도르. 사실 제일 베이스가 여기 왔을 때 거미 시체에서 거미줄이 딱 나왔었다는 그런 시나리오가 좋겠지만 있을진 미지수. 물 한번 떠봅시다. 저희 갔다 올라면 물 타고 내려갔다 와야 되니까. 양동이. 왜 이래. 어이 아, 이래. 뭐뭐 뭐. 뭐, 뭐. 어, 이 뭔데? 야, 서, 서버 렉걸 어. 아니 나 양동이 꺼낸 거어째서이 뭐야? 아치. <laughs> 양동이 내놔. 물물한번 떠. 나 개처먹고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상황 파악부터 해. 어, 거미 잡았어. 아 거미래 좀비 잡았어. 뭔데 이거? 템이 안 먹어져. 뭐지? 서버가 맛이 갔나? 서버가 맛이 가면 라이더. 야 서버 마팅이 갔나 본데. 야 자동 낚시 돌려놓고 잘라 그랬는데 이러면 아무것도 못하잖아. 식빵 먹는 a s m r 이라 들으세요.